용대리 마을버스 타는 곳에 들어왔습니다. 백담사입니다. 백담사 경내에 들어왔습니다. 푸름이 백담사에 내려앉아 있습니다. 백담 계곡에 다리 공사하느라고 어수선한 그런 분위기입니다. 여기 갈림길에서 좌측으로 가면은 대청봉으로 가는 등산로입니다. 저는 젊은 시절에 설악산 처음 만났을 때 이 코스에서 산행을 했습니다. 40년 정도 된 것 같네요. 연두연두한 이 계절에 백담 계곡을 산행하고 있습니다. 너무 좋네요.
계곡을 끼고 가면서 들려오는 물소리가 너무 정겹습니다. 오늘은 날씨가 더운 것 같은데도 솔바람이 솔솔 불어와서 아주 시원합니다. 백담계곡은 가을에 와도 좋고 이렇게 봄에 와도 상당히 좋습니다. 봄골입니다. 큰 귀때기골 앞을 지나가고 있습니다. 서북능선에서 발원해서 수렴동 계곡하고 합수가 되는데 저 안에는 완전 원시 우림 같은 그런 청정지역이에요. 연두빛으로 물들고 있는 설악산 내설악 백담계곡입니다. 파란 하늘에 연두연두한 나무 색깔이 멋진 조화를 이루고 있습니다. 오늘은 바람이 너무 시원하게 불어오고 있습니다. 산행하기 정말 좋은 날씨입니다. 그런 날에 설악산에 왔습니다. 오늘 마음껏 설악을 즐길 겁니다. 너무 좋습니다. 산길도 너무 조용하고요. 평일이라서 좀 조용한 편이고요. 이쪽은 불신자들이 많이 다니는 곳이죠. 오세암하고 봉정암 방향으로 불봉돌이로 가는 불신자들이 많습니다. 오늘은 안 보이네요. 쉬는 날인가 봅니다. 2024년 새봄을 맞이해서 설악산 백담사에서 오세암을 거쳐 봉정암까지 가는 성지 순례길을 하고 있습니다.
작년 6월 달에 했었고요. 그때는 비가 와가지고 비를 맞고 산행을 했었습니다. 오늘은 푸르름이 눈을 즐겁게 해주고 날씨도 너무 좋습니다. 영시암이 얼마 안 남았네요. 영시암에 들어서고 있습니다. 오세암 봉정암 삼거리에서 오세암 방향으로 올라갑니다. 봉정암까지 성지순례길 하기 위해서 이 코스 온 겁니다. 오세암으로 가는 계곡 탐방로입니다. 옛 선인들께서 오세암으로 가는 이 고행의 길을 걸으셨죠. 만해 한용운 선생님도 이 고행의 길을 걸으셨죠. 역사가 묻어있는 곳입니다. 날이 무척 뜨겁습니다. 오세암 공양받고 봉정암으로 갑니다. 마등령과 봉정암 갈라지는 삼거리 지점입니다. 오세암 봉정암 간 성지순례길에 들어섰습니다.
오세암 봉정암 간 성지순례길은 불신자들이 이용하는 곳이라서 평소에는 한산합니다. 등산객들이 많이 다니진 않아서 등산로가 한적합니다. 이런 산길 혼자 걷고 있으면은 잡념도 없고 그냥 무아지경에 빠져듭니다. 자연을 벗삼는 게 이래서 좋은 거예요. 바람이 솔솔 불어와서 더운 날씨인데도 산속은 시원합니다. 작은 공각골과 가야동 계곡이 합수되는 지점에 왔습니다. 가야교가 앞에 보이죠? 앞에 보이는 게 가야교입니다. 가야동 계곡을 가로질러 놓아져 있는 가야교입니다. 가야동 계곡을 건너와서 봉정암을 향해 올라가고 있습니다. 오늘 숙박지가 수렴동 대피소예요. 지금 4시 반인데 한 6시면 도착하지 않을까. 부지런히 내려가야죠. 사자바위 통과하고 있습니다. 해탈고개에 들어섰습니다. 급경사 지역이죠. 해탈고개에서 조망되는 용화 능선입니다.
해탈고개 거의 다 내려왔습니다. 봉정골 거쳐서 구곡담 계곡으로 해서 내려갈 겁니다. 봉정골이에요. 저녁 햇살 받은 용화장성입니다. 백운계곡 초입을 지나가고 있습니다. 수렴동 계곡에는 저녁바람이 솔솔솔솔 불어오고 있습니다. 너무 시원합니다. 오늘 날씨가 엄청 더워가지고 땀 많이 흘렸는데 수렴동 계곡에 내려오니까 바람이 불어와서 시원하고 좋습니다.
소리를 듣고 해야 되는 거고,
여기 예약해줘야 돼.
예약해야 돼. 근데 얘들은 이제 관람은 안 되네.
아, 지금 가면 버스도 끊기고 해가지고 자전거 가면서 관람 못 한다.